혹시 그러면 여기 여성분들도 혹시 사시나요?
여기는 여성분들이
진우 씨 혹시 오늘은 어떤 방 보여주실 건가요?
오늘은 되게 싼 방이에요. 보증금 30만 원에 월세 관리비까지 다 포함해서 30만 원.
뭐 하시는 거지?
<laughs> 보시면 안 돼요. 신발 신고 들어오세요.
아, 지금 이 방이 얼마짜리 방인가요?
여기가 보증금 30만 원에 월세가 30만 원이에요.
아, 그러면 총 60만 원으로 이 방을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총 60만 원만 있으면 들어올 수 있는 방인데 그 고시원보다 더 싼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근데 이게 방 60만 원이어서 그런가 본지 이게 방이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가 되게 지금 보면은 영상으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되게 보면은 방이 이 정도면 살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방을 보실 때 여기에 내가 짐이 어떤 걸 놔둘지 그런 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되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공간이 이 정도 하나 있잖아요.
네.
예, 이 정도 공간에 이제 빨래 건조대 하나 놔두게 되면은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지죠.
그런데 지금 제가 봤는데 지금 이런 이제 벽지 같은 게 다 뜯어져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뭐 이런 거는 뭐 집주인분이 다 고쳐주시나요?
그러니까 대체로는 이제 보증금이 낮고 월세가 좀 낮은 데들은 주인분들이 좀 안 해주시는 데들도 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계약을 하게 되면 이제 여쭤봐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방을 구하실 때 무조건 중개사한테 고쳐주는지 안 고쳐주는지 다 여쭤보시고 계약을 해야 되죠.
네. 아, 근데 그리고 제가 잠깐 봤는데 이거 에어컨 이게 작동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어떤 건지 이게 다 뜯어져 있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네.
네. <laughs> 네. 아, 이런 거는 이제 무조건 고쳐줘야죠. 여름같이 더운 폭염이 있을 때는 에어컨을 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 이제 말씀드려서 고쳐달라고 해야 됩니다. 네.
만약에 안 고쳐주시면 진우 씨가 고쳐주실 건가요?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에 들어오면은 제가 그렇게 덩치가 큰 편은 아닌데 좀 어떠세요?
네. 지금 화면에도 지금 이게 화장실이 지금 딱 진우 씨 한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샤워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화장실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이제 물이 튀길 거 아니에요, 사방에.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화장실 여기 휴지 놔둔 곳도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근데 이건 왜 이렇게 녹이 슬었죠?
<laughs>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때 묻은 거 있는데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월세 좀 깎아주시나요? 지워지지도 않는 것 같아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 게 있어요. 세탁기랑 싱크대가 따로 방 안이 없어요.
아니, 세탁기랑 싱크대가 따로 없다고요?
네, 세탁기랑 싱크대가 따로 없어요. 제가 세탁기 싱크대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 있는지.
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아, 진우 씨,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신발장이 없네요.
네. 아, 네, 여기가 이제 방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신발장이 따로 없어서 다른 분들은 신발장을 밖에 놔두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럼 그걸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죠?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laughs> 그렇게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아, 지금 이게 지금 싱크대랑 세탁기인 건가요?
네, 여기서 이제 세탁기, 전기레인지, 싱크대, 전자레인지까지 공용으로 쓰셔야 돼요.
아, 진호 씨, 그럼 이거 이제 겨울일 텐데 세탁기랑 싱크대 이거는 이제 밖에서 사용해야 되는 건가요?
네, <laughs> 세탁기랑 싱크대는 밖에서 하시고 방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음식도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취식을 하셔야 되시고.
진호 씨, 그러면 지금 세탁기랑 이제 싱크대는 몇 명이서 사용하는 건가요?
여기가 한 층에 10분 정도가 살고 계세요. 10분이서 공용으로 쓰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이 계단은 그러면 대기줄 계단인가요?
<laughs> 대기줄 계단은 아니고 만약에 쓰시게 되면은 이제 세탁기나 이런 게 다 끝나게 되면 그 다음 분이 오셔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진호 씨, 이 방은 얼마짜리 방인가요?
여기는 보증금 50에 월세 25만 원인데 주인분께서 무보증에 월세 25만 원을 해주신 방이에요.
이게 끝인가요?
아, 이게 끝이 아니죠. 보여드릴 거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이렇게 훑어봤는데 지금 보일러 그것도 없는 것 같고 뭐 세탁기나 뭐 싱크대 뭐 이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혹시 화장실이 어디 있죠?
네. 네. 아, 화장실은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여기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있습니다.
아, 진호 씨 혹시 여기가 화장실인가요?
예, 맞아요. 여기 화장실입니다. 들어오세요. 예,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아니, 지금 여기 화장실 보면 변기 커버도 없고, 아, 여기가 진짜 화장실인가 봐요.
예, 여기가 이렇게 화장실입니다.
아, 이거는 그럼 지금 세면대인가요?
예, 여기서 이제 세안을 할 수 있는 세면대입니다. 네, 여기
아, 그럼 비누나 이런 거는 혹시 어디다가 지금 둬야 되나요?
이제 화장실에 두기에는 조금 그렇고 이제 방 안에서 이제 세면대를 가지고 와서, 네, 그 다음에
아, 세안도구를 또 따로 챙겨서 그 다음에 여기서 씻어야 된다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샤워하는 곳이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샤워?
아, 샤워하는 곳이 여기입니다.
아니, 여기서 샤워를 하는 건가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샤워기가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공용으로 샤워를 해야 된다는 뜻인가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혹시 그 출근 시간이나 이럴 때는 샤워를 혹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층마다 화장실이 하나씩 있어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여기도 공용으로 써야 되는.
아니, 그럼 시간이 원래 출근 시간이 평균적으로 이제 8시나 이제 9시 정도일 텐데 그러면은 이렇게 시간이 겹치다 보면은 그거를 기다려야 되나요, 혹시?
네, 그렇죠. 네, 그런 조금 이제 불편함이 있어요.
아,
이 집은 좀 불편함이 있는 집이에요.
혹시 그러면 여기 여성분들도 혹시 사시나요?
여기는 여성분들이 살고 있진 않아요. 여기서 <laughs> 여성분들이랑 남성분들이랑 같이 공용으로 사용할 수는 없죠.
아,
네, 그리고 주인분께서도 여기는 여성분들을 따로 받지는 않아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샤워할 때나 이럴 때 이제 수건이나 때타올 같은 거는 혹시 뭐 걸 데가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이건가요?
네. 네, 맞아요. 여기에 걸 수 있는 수건 걸 수 있는 데가 있고, 아니면 다른 분들은 여기 이렇게 위에다 거셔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네.
아.
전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공용으로 쓰게 되면은 위험성이 혹시 있지 않나요?
네, 없다고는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제가 한번 이런 적도 있었어요. 예전에 20대 초반에 어떤 여자인 친구가 계약을 한 적이 있었는데 집에 빨래 건조대를 놔둘 공간이 이제 부족하니까 그래서 밖에 한번 놔뒀대요. 복도나 이런 데 옥상인가 뭐 이런 데 놔뒀는데, 또 그거를 어떤 놈이 그거를 비키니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비키니요?
그런 거를 또 가져갔더라고요. 그 여성분이 저한테 전화해서 막 울면 불면서 나 무섭다고 이제 방 바꿔달라고 진짜, 저 그런 적도 있었는데 왜 그런 거를 왜 가져갔는지 난 진짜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그러면 그 여성분 혹시 그게 없어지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됐나요?
방 바꿔달라고 그래가지고 다른 데 구해줬어요.
진호씨, 여자친구나 딸이 다 같이 함께 쓰는 공용방을 쓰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제가 만약에 결혼을 해서 딸이 생기거나 여자친구가 공용방에서 사용을 한다고 하면,
근데 한 달 전에 헤어지셨잖아요. 그리고 차이셨잖아요. <laughs> 어어어어어.